눈앞에서, 놓쳐버려. 무시방에 발가닥 놀수해. 허리나면 딱바닥에내 눈대기. 안 돼, 안 돼. 안돼 이비를 음, 뇽뇽, 그 쉐바. 집은 자리 협하들이, 태어남. 무신코온 핸드폰 멘터리, 상포. 내가 뭘 잘못했길래 들기많 이래. 세상엔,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할까? 나에 나한테만 있단 일이, 왜 나에게만 음. 이뤄지레기 같은 일이. 같은 동생의 레고를 밟았어. 그래, 오늘은 별일 없을 거야. 어젠 너무 재수가. 아, 그래, 액땜에다 생각하고 세수하고 이나 닦고 미끄러짐. 면도하다 피난. 눈알 비로 들어가. 아니, 진짜 아무리 재수가 없어도. 내가 뭘 잘못했길래 되게 많이 래 제자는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할까?